자, 첫 번째 이제 K리그 투 경기, 이제 경남 대 이제 김포, 경남 에프씨 대 이제 김포 에프씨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어, 각 팀의 그 결장자 누수를 봤을 때 이제 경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한 명이 지금 부상 중입니다. 네, 이강선 선수가 지금 부상 중이고, 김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큰 결장자는 없는 상태네요. 자, 일단은 이제 경남 같은 경우에 이제 근래 이제 오 연승을 하면서 좀 최상의 분위기를 이어갔지만 그 후 연승이 좀 끊기면서 하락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폭발했던 그런 득점력 또한 지금 크게 줄은 상태입니다. 네, 그쵸. 게다가 지금 이제 경남 같은 경우에는 최근 뭐 세 경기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이 무 일 패를 기록 중으로 좀 다소 아쉬운 성적을 거두고 있고, 그리고 홈에서는 지금 두 경기 연속 어, 무득점을 이어갈 정도로 지금 득점력 또한 많이 저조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지금 최근 어, 흐름이 안 좋은 경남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김포 역시 이제 최근 이제 김천 상무까지 이기면서 영승, 어, 연승 행진을 이어갔지만 어, 직전 홈에서 안산 상대로 이제 일 대 영으로 지면서 지금 좋은 흐름이 끊긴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게다가 이제 그 경기에서는 조금 더, 어, 김포 입장에서는 많이 아쉬운 게 수비가 최악인 안산 상대로 좀 무기력한 경기력을 보이면서 어, 득점 없이, 어, 마쳤다는 게 좀 많이 뼈아픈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근 양 팀의 그런 경기 결과까지 봤을 때는 두 팀 다 지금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자, 우선 이제 이 두 팀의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자, 일단 이제 볼 점유율은 아무래도 이제 김포보다는 좀 경남이, 어, 좀 더 우세할 것으로 보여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경남 입장에서는 좀 기본적으로 공격적으로 그런 플레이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좀 공격적인 그런 플레이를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하지만 지금 문제는 즉 경남이 최근 공격 전개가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그리고 지금 김포가 원정에서는 지금 세 경기 연속 지금 무실점 중으로 지금 수비가 원정에서 굉장히 좀 좋기 때문에 현재 지금 경남의 그런 안 좋은 공격 전개, 그리고 원정에서의 그런 김포의 단단한 수비를 고려하면은 좀 경남이 좀 공격에서 어느 정도 고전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쵸. 어, 게다가 뭐 이제 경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뭐 빌드업이 잘 안 되거나 좀 공격이 안 풀리면은 결국 이제 롱볼 위주로 좀 찔러주기식 그런 공격 전개를 하는데, 그게 결국에 이제 흐름도 많이 끊기고 그리고 공격 전개도 잘 안 되다 보니까 <laughs> 좋은 결과를 지금 가져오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에서도 좀 공격이 안 풀리면은 좀 롱볼 위주로, 어, 플레이할 가능성도 염두를 해둬야 된다. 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보고 일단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반적으로 어, 저득점 양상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경남이 지금 좀 잘 안 풀리긴 하지만 그래도 상대 전적을 봤을 때 경남이 홈에서 이제 김포 상대로는 매번 이겼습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상성상 이제 경남이 좀 김포한테 많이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제 김포 역시 어, 직전 안산과의 그런 경기력을 생각했을 때 어, 좀 좋지 못한 그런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에서 김포도 어느 정도 좀 흔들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그쵸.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이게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경남이 지금 어, 좋진 않지만 어, 지금 김포 홈에서의 그런 김포와의 상성에서 좀 많이 유리했고, 그리고 김포도 직전 경기에서 굉장히 좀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그런 것까지 고려를 했을 때는 그래도 경남 쪽 사이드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경남승. 그쵸. 경남승, 경남승에 이거는 고배당으로는 햄무도전. 네. 그리고 이 점 오 기준은 언더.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경남승 햄무에 이제 이 점 오 기준 언더. 자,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성남 대 이제 전남 드래곤즈. 네. 자, 성남 에프씨 대 이제 전남 드래곤즈. 아, 이것도 아 그냥 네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성남 대 이제 전남. 자, 이제 각 팀의 결장자 누수로 봤을 때 이제 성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공격수 지금 두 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심동우 선수랑 지금 이종호 선수가 결장 중이라고 볼 수가 있고, 어, 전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한 명, 그리고 공격수 한 명이 지금 결장 중입니다. 자, 이제 최근에 이제 좀 결장을 하게 됐죠. 어, 최근에 좀 어느 정도 공격과 수비에서 많은 활약을 하고 있는 그런 유지하 선수랑 이제 하남 선수가 이제 결장이기 때문에 어, 전남으로서는 어느 정도 좀 피해가 크다. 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양 팀의 지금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볼 수가 있고, 우선 이제 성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어, 그런 천안과의 경기에서 이제 삼 대 이 패배를 당하면서 어, 천안시티의 그런 첫 일 승 제물이 되었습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성남 입장에서는 이, 어, 분위기가 좋지 못한 채로 이제 홈으로 돌아왔다고 지금 볼 수가 있네요. 그런 지금 성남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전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이 연승 중으로 지금 좋은 흐름을 타고 있고, 그리고 현재 제 다섯 경기 연속 멀티 득점을 하면서 지금 폭발적인 그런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지금 짧은 패스 위주로 어, 공격 전개가 좀 굉장히 잘 되는 전남이다 보니까 지금 뭐 득점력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성적 또한 지금 굉장히 지금 좋은 상태라고 볼 수 있네요. 그렇죠. 자, 일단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분위기, 경기력은 이제 전남이 성남보다는 좋긴 합니다.
자, 하지만 이제 전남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 수비가 어, 그렇게 좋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만약에 이제 라인을 올리다 어, 이제 공격을 하면서 어느 정도 좀 이제 공을 뺏길 때 좀 성남한테 좀 역습을 당해 좀 실점할 가능성도 좀 염두에 둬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남이 만약에 골을 넣는다고 하면은 어, 저득점보다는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이제 흘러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왜냐면 지금 뭐 이제 최근 전남 공격력을 봤을 때 이제 성남 상대로 뭐 한 골 이상은 지금 충분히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성남 역시 이런 전남의 좀 그런 수비가 안 좋은 그런 점을 공략을 해 좀 어느 정도 한 골 이상을 넣는다고 하면은 어, 어느 정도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가능성이 있다. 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제 최근 지금 분위기랑 경, 분위기랑 지금 경기력을 보면은 당연히 전남 사이드를 보는 게 맞긴 하지만 어, 전남이 일단 이번 시즌 삼 연승이 없었어요. 전남은 지금 이번 시즌 삼 연승이 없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 연승 중이긴 한데 이번 경기 이기면은 이제 이번 시즌 처음으로 삼 연승을 지금 거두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남 같은 경우에는 성남 상대로 좀 좋은 결과를 낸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하, 승패보다는 그냥 이제 고배당 자비로 좀 약간 접근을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렇죠. 왜냐면 충분히 무승부 가능성도 배제할 수, 어, 충분히 이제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승패보다는 그냥 고배당 자비로 전남 햄무나 안 그러면은 무승부 쪽, 네, 여기서 이제 하나를 선택을 하거나 안 그러면은 이 점 오 기준으로 오버, 네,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물론 뭐 지금 전남이 이제 굉장히 좀 잘 나가고 있긴 하지만 그런, 어, 삼 연승도 없고, 그리고 이제 성남한테도 그렇게까지 강해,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전남이 만약에 이긴다고 해도 약간 좀 대승보다는 일 점 차 정도의 그냥 승리가 좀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안 그러면은 이제 무승부가 좀 날 가능성도 좀 염두를 해둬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고배당 자비로 햄무나 무승부, 안 그러면은 언오바로 접근을 하려면은 이 점 오 기준 오버, 네, 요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분석은 전부 다 네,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이제 분석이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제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창으로 질문 주시면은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분석은 전부 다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이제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